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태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네, 이렇게 네, 쫀득쫀득 초코파이 찰떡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네, 일단은 열 개가 들어있고요. 네, 국산 찹쌀을 함유했다고 합니다. 네, 초코파이. 네, 그거 저도 초코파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네, 이게 네, 보면은 네, 초코파이랑 네, 굉장히 비슷합니다. 네, 여기 이거 초코 코팅, 그리고 빵과 안에 마시멜로. 네, 이게 아무래도 마시멜로가 이거 여기서는 찰떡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 포장이 좀 귀여워요. 네, 그리고 열 개가 들었고요. 네, 한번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과자니까 뭐 설명한 것도 없죠. 네, 먹어볼게요. 예, 안에 열어보면은 우와, 대박. 네, 이것은 제가 생각했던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요렇게 네, 다섯 개씩 이렇게 들어있어요. 네, 야, 네, 이거는 네, 일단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생겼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반으로 갈라볼게요. 오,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오, 네, 반으로 가면 안 되겠다. 네, 그냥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섯 개 먹어서. 음, 음, 네, 맛있는데요. 네. 네. 제가, 저는 이거, 야, 안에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갈랐는데, 가니까 막 가루가 뚝뚝 떨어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거는, 네, 그냥 한 입에 다 넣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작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하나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겉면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맛있네요. 네. 네, 여러분, 오늘은요, 이렇게, 네, 쫀득쫀득 초코파이 찰떡을 한번 먹어봤는데요. 네, 정말 맛있었는데요. 네, 이게 솔직히 떡이다 보니 좀 먹기가 좀 나쁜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초코파이를 먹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네, 그래도 네, 맛은 있습니다. 네, 아무튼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들어 영상이 굉장히 짧게 나오네요. 네, 이상 되었고요. 추천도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